피플리와 촬영 중 워터파크에서 찍힌 충격적 뱃살. 좌표가 찍히면서 순식간에 놀림감이 되었고 졸지에 구겹이 별명을 얻었습니다. 심지어 12월에 바프까지 약속해놓은 상황. 실패하면 단발 자르기로 했는데 절대 자르기 싫거든요? 이왕 이렇게 된 거 진지하게 살 빼보도록 하겠습니다. 구겹이라고 놀린 사람들에게 복수하기 위해 칼을 갈겠다. 이 씨.
자, 이제 오늘 운동을 해보러 가볼 건데 이렇게 원정이라고 해야 되나? 헬스장 다른 데 와가지고 해본 건 처음이어가지고 뭔가 떨린다. 와, 여기에
언니! 언니 언제 왔어? 언니 언제 왔어?
와, 유정이다. <laughs> 귀여워.
안녕하세요.
오늘의 저의 운동 메이트 유정이.
맞아, 오늘.
야.
안녕.
아니, 오늘 내 운동 콘텐츠의 첫 게스트야.
헐, 너무 영광 아니에요?
조회수 못 나오면 오늘 끝이야.
<laughs> 여기가 운동기구가 여러 부위 운동기구가 다 너무 다양하게 있어서 진짜 많아.
근데 진짜 많아. 아니, 이제 나는 운동기구를 우리 집 헬스장이랑 피플리 헬스장밖에 안 보잖아.
근데 완전 진짜 여기 약간 헬스인들의 놀이터예요, 여기. 근데 오늘 언니 진짜 제대로 시키려고 우리 센터 말고 일로 부른 거거든요? <laughs> 그래서 오늘 언니의 운동 목적.
<laughs> 사실 지금 나의 상황을 제일 잘 알고 있는 게 너거든?
다이어트겠지만.
근데 유정이랑 콘텐츠를 최근에 진짜 너무 많이 해가지고 제가 이제 구겹이잖아요?
맞아요.
요거를 이제 좀 문제를 해결하고자 좀 도와주면 좋지 않나. 왜냐 유정이가 원래 되게 똥똥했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보진 못했어요. 근데 또 이제 노하우가 있을 테니까. 이게 혼자 하니까 잘 모르겠어.
조연이가 보면 팔, 그리고 이렇게 상체나 이쪽은 살이 잘 안 붙어.
맞아. 내가 여긴 얇아.
다 종아리도 그렇고.
진짜.
근데 딱 여기 그 복부 아래로. 그래서 언니는 뭐 꼭 이렇게 뭐 상체 비만이다, 하체 비만이다 이렇게 나누기도 되게 뭔가 애매모호한?
애매해?
오늘은 약간 칼로리 소비를 좀 많이 할 수 있는.
오늘 힘드니?
그래도 언니한테 맞춰서 해야 되니까 하체 쪽으로 조금 더 많이 가면 좋을 것 같아요.
<laughs> 아, 그래? 오케이. 아, 근데 너 진짜 배가 없다. 운동인은 다르다. 너 힘 빼봐. 진짜 힘 뺀 거야?
뺐어요, 지금.
난 힘 빼면 이러는데?
여기서 한번 가볼까요?
너 레그 프레스 했었고,
이거 한번 해볼까요, 언니?
이거 그냥 이렇게 앉아가지고 이렇게 내렸다가 올리고 이렇게 했었지.
그러면 오늘 한번 원래 하던 것랑 조금 다르게 해볼게요. 발을 한번 11자로 조금 더 좁게 둬볼까요? 이 무릎뼈랑 발목 각도를 동일하게 맞춰놓을 거예요. 동일하지 않으면 오히려 무릎이 아플 수 있거든요.
어.
자, 이 상태에서 머리 뒤에까지 완전 붙여봐요. 가슴 열고. 오늘은 뒤쪽 다리를 쓸 거예요. 그래서 오히려 직립보행하기 때문에 우리가 거울에 비치는 이 앞모습은 대부분이 다 발달이 되어 있거든요.
아,
근데 햄스트링 같은 경우나 둔근 같은 경우 여성분들 특히나 약해져 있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셀룰라이트가 있거나 하면 제일 좋은.
어. <gasps> 맞아.
자, <laughs> 어때 언니?
야, 너 선생님 같다. 너 말 되게 잘한다. 나 지금 약간, 나 PT 끊을 뻔했어, 지금.
언니 어때요? 약간 본업 모먼트 나와요?
<laughs>
<laughs> 자, 근데 이 상태에서 제일 중요한 거, 여기 엉덩이 뒤에 봐봐요. 여기 판 있죠?
어.
이 사이로 엉덩이를 더 밀어넣는다 생각해봐요.
아, 더 들어가?
가슴을 열어서 쭉 밀면 이때 발 뒤꿈치 그리고 새끼발가락 아래, 엄지발가락 아래 딱 눌렀을 때 발바닥은 앞으로 계속 밀어내고 엉덩이는 자꾸 뒤로 밀어내는 힘 쓰면 당기죠.
그러니까, 이거 엄청 땡기는데?
이 텐션을 잡고 내려가요. 최대한 머릿속으로 양발에 50대 50 힘을 쓰려고 노력하면서 천천히 내려왔다가 후 내쉬면서 몸에서부터 발끝 멀리.
아, 진짜.
그렇죠. 둘. 그리고 한번 발바닥에도 집중해봐요. Up. 그렇지. 셋. 여덟. 그렇죠. 아홉. 여기 복사뼈 아래 꽉 누르려고 노력해요. Up. 15개. 하나. 계속. 후. 둘. 마시고. 마지막. 다섯. 엉덩이 뒤로 쭉. 오케이. 나이스.
우와. 우와.
오.
이거를 몇 세트 해야 되는 거야?
자극점에 먼저 초점을 두고서 일단 해보려고 하면 20개씩 4세트에서 5세트 정도.
20개, 4개, 5개? 100번은 해야 된다는 거네?
넘어갈까요?
좋아.
오케이. 언니 스쿼트 자주 자주 해요?
스쿼트 제일 싫어해.
진짜?
어.
그럼 한번 일단 해보자. 일단 한번 보여주자. 스쿼트 자세를 잠깐 보고 나서 우리 그 템포를 조금 빠르게 해서 약간 무산소성이자 유산소성이 되는 운동으로.
이렇게 앉아가지고
오케이. 오케이.
일어난다.
둘. Up. 오케이. 셋.
세 개만 해도 힘들어.
Up. 오케이. 됐어. 자, 언니 신발을 한번 벗고 시작해보자.
아, 그래? 신발을 벗어?
할 거면 우리 한번 제대로 한번 해보는 거지.
아,
자, 양발 조금만 더 스탠스 넓혀볼게요. 오케이.
넓혀.
자, 이때 발코 한 10도만 열어볼까, 우리? 무릎 1cm만 살짝 누가 오금 이렇게 툭 건드렸다 생각 살짝만. 오케이. 자, 이 무릎뼈가 똑같아. 발목이랑 같은 라인 바라볼 수 있게 허벅지뼈를 살짝 이렇게 회전한다 생각해봐요.
열어? <laughs> 이게 열려?
바깥쪽으로. 이렇게 계속 약간 그렇게 계속 바깥쪽으로 밀어내는 힘 쓰면 새끼발가락 날이 땅에 잘 닿는 거 느껴져요, 여기? 이 힘을 계속 인지해보세요.
그렇게. 아,
그래서 무릎을 다 안 필 거야. 언니 고관절은 잘 쓰거든요. 근데 이제 무릎 관절이 부담이 있을 수 있으니까 요것부터 잡아볼게요. 자, 이 상태에서 양손 앞으로 나란히.
이렇게?
오케이. 자, 그대로 윗가슴 살짝만 더 끌어올려주고 원래 하던 대로 여기서 스쿼트 갈 건데 이 상태에서 똑같이 고관절 쓰면서 저한테 앉을 거야. 엉덩이 뒤로 쭉 손이랑 고관절이 반대로 멀어진다. 오케이. 자, 이 라인 그대로 유지.
우와!
Up. 지그시 멈춤. 후. 둘. 마시고. 그렇지. Up. 지그시 무릎 각도 쭉 멈춤. 그렇지. 셋. 마시고. Up.
야, 내가 스쿼트를 싫어하는 이유가 있었어.
Up. 지그시 후. 좋다. 셋. 너무 잘한다. 마지막. 한 번 더 복사뼈를 꾹 누르면서 오케이. 이런 식으로. 어때 언니? <laughs> 너무 잘했어. 역시 역시 장난 아니죠?
와, 여기가.
그리고 무릎을 제가 자꾸 못 펴게 하잖아요.
어.
이게 왜 그러냐면 무릎이 딱 펴졌을 때 관절에 부담도 많이 가는 것도 사실인데 텐션이 자꾸 안 풀리게끔 하려고 그 1cm를 계속 남겨두는 거예요.
아, 응. 아, 잘했어?
너무 잘했어요. 그래도 언니 이 정도 몸매면 충분해.
그치? 아니, 근데 약간 객관적으로.
복부만 빼면 돼, 복부만. 사후 관리가 정말 중요하다고 언니. 그 먹을 생각을 지금부터 했다가는 이제
언니 술 마시는 거 아니었어? 술?
<laughs> 언니 단발 하고 싶나?
얘는 우리가 그 빵실빵실한 엉덩이를 만들기 아주 탁월한.
나 빵댕이도 없거든.
근데 언니가 없는 게 아니라 체형적인 부분에 있어서 그런 거지 진짜 up 시켜놓으면 정말 엉덩이가 이쁠 수밖에 없어.
나 빵댕이. 그래? up이 돼?
응, 무조건.
이게?
오케이, 오케이. 자, 들어오세요. <laughs> 응.
걸터 앉아가지고 얘를 뭐 이렇게 V자로 벌려서 여기를 잡고 이렇게 열라 하더라고.
응.
그래서 이거 진짜 열심히 했거든. 아, 진짜 배 그만 찍으세요.
<laughs>
어디까지 들어오는 거야 도대체 카메라가.
언니.
<laughs> 내가 서 있을 때는 진짜 뭐, 앉아 있을 때가 진짜 심각해. 앉아 있을 때 여기 밑에
저희 언니는 진짜 여기도 아니야. 그냥 진짜 하복부에서부터 딱 이 승마 이 라인까지만 정말 그 여자가 딱 그 임신 준비하기에 딱 그 적합한 곳에만 <laughs> 살이 쪄 있어.
맞아 맞아 맞아.
얘도 좀 다양하긴 하거든요. 엉덩이는 살짝 앞으로 가고 등을 붙여봐요, 뒤에다가.
아, 등을 붙여.
완전히. 그래서 약간 복부를 늘려놓은 상태에서 발을 오히려 위에다가 올려보세요. 위에다가 발 아치를 요렇게.
위에?
무릎 아래 발목 유지한 상태에서 여기서 발의 힘을 쓰지 말고 그냥 허벅지 옆면만 여기다 그냥 밀착한다 생각해봐.
응. 응.
그쵸? 자, 그리고 가슴 더 들어보세요. 그치? 계속 밀착한다 생각해봐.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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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더 붙여?
이때 이미 긴장감 들어와 있는 거 느껴져요?
오.
이거 텐션 그대로 고정하고 우리 이번에는 가벼운 무게라서 30개. 파이팅!
30개?
한번 해봅시다. 얘도 던지지 말고 둘, 내가 끌고 간다 생각해봐. 조금만 더. 배 볼록해지면 안 돼요. <laughs> 일곱.
아!
그렇죠. 조금 더. 오케이. 다섯. 그렇지. 여섯. 그래서 여기 딱 고정해놓기. 일곱. 그렇지. 끝까지 발보다는 허벅지를 옆으로 밀어내는 힘.
우와!
넷. 다섯. 조금 더. 여섯.
야, 궁뎅이 죽겠는데?
그렇지. 일, 아니 더. 일곱. 그렇지. 여덟. 내던지지 말고. 아홉. 마지막. 오케이. 오, 언니 이거 너무 가볍다.
우와! 아! 아!
언니한테 너무 가볍다.
야!
하나, 하나, 천천히.
와, 야, 너무 가워졌는데?
둘, 대신 개수를 줄여주니까. 셋, 계속 가슴 열어두고. 그렇지. 다섯, 배꼽 쏙. 여섯, 그치. 일곱, 지그시. 여덟, 세 개만 더. 두 개, 아홉, 너무 좋다. 마지막 한 개, 열. 오케이, 나이스.
우와!
어때, 언니? 화난 거 아니죠?
<laughs>
<laughs>
진짜 찐텐으로 힘들어. <laughs> 아, 진짜. 여기에 자극이 빡 온다. 이만큼에.
그래서 오히려 얘를 너무 이렇게 누르는 힘을 쓰잖아요. 하체가 더 힘이 많이 들어가요. 그래서 발 누르는 힘을 조금 뺄 수 있게 무게를 가볍게 건 거라서 계속 허벅지뼈를 이렇게 열어낸다 생각하고 열어야 돼.
아, 열어야 된다. 여기 헬스장 좋다.
그쵸?
남자들이 많은데? <laughs> 몸 좋은 사람들이 많은데?
예. 언니, 그런 사람들을 보면서 저런 사람들과 함께 어우를 수 있는. 이번에는 캐틀벨 스윙을 할 건데 와이드를 열어놓고 내 어깨 힘으로 그냥 들어 올리려고 하지 말고, 자, 스쿼트 자세 내려가죠.
멋있다.
그럼 골반을 밀어내는 힘을 하나 마시고, 둘 마시고, 셋 마시고, 넷 이런 식으로.
오, 오,
오케이?
오, 멋있는데?
<laughs> 골반을 이렇게 미는 느낌보다 엉덩이 이 밑에 힘을 그대로 엉덩이를 약간 짜주는 느낌으로.
여기, 여기? 여기?
자, 준비.
먼저 처음에는 천천히 해도 돼. 그냥 스쿼트 자세로 내려가고, 그치.
내려, 내려.
앞에 보고 가슴 딱 열고, 어우, 좋다, 좋다. 골반을 치는 힘으로 일어나가. 하나, 후, 다운.
이렇게?
그대로 내려가. 그치. 둘, 오, 후, 다운. 셋, 그치.
오호.
딱 어깨선까지만 올라가게. 여덟, 골반 치는 힘, 그쵸. 다운, 엉덩이 뒤로. 아홉, 그쵸. 다운, 열. 너무 잘하는데?
괜찮아?
응, 너무 잘하는데? 근데 무게가 너무 가볍다. 엉덩이랑 다시 한번 손이 멀어진다 생각하고 하나, up, 후, 오, 다운.
우와!
손으로 들려고 하지 말고. 일곱, 그렇지. 쭉. 여덟, 그치.
우와!
아홉, 올라와서 후. 열, 10개. 하나, 후. 마시고 둘, up. 일곱, up. 세 개, 여덟, 두 개, 아홉, 골반을. 그치. 마지막 열.
우와!
나이스. 이렇게. 얘는 유산소성이자 무산소성 운동까지.
우와! 이렇게 하면서 배가 힘이 들어간다.
맞아, 맞아.
배.
그럼 언니가 너무 잘한 거지. 딱 진짜 코어를 든든히 잡고 있었던 거니. 우리가 오늘 진짜 촬영하러 온 게 아니라 사실 언니 진짜 찐 운동시키려고 저는 준비를 했거든요.
아, 진짜.
넷, 가슴 계속 열어두기. 다섯, 계속 앞에 보기. 일곱, 집중. 여덟, 앞에 보기.
선생님.
아홉, 마지막 하나. 오케이.
선생님. 와.
언니 어때? 괜찮아? 밥 맛있게 먹을 수 있겠어?
야, 이거는 밥이 문제가 아니야. 이거는 후식까지 먹어야 된다고. 자, 이렇게 오늘 유정이랑 뱃살에 좋은 운동 4가지를 해봤는데 한번 정리해줘.
일단 첫 번째, power leg press. 우리 햄스트링 텐션 가지고 갔었던 거.
그치, 그치, 그치.
그리고 두 번째, 스쿼트.
스쿼트.
스쿼트는 절대 빠질 수 없는, 어떻게 보면 하체 운동이 아닌 전신 운동.
무조건.
그리고 세 번째, hip abduction.
아, 어.
Outer라고도 해요.
여기, 여기.
엉덩이 운동. 그리고 네 번째, kettlebell swing.
케틀벨 스윙.
우리 조이 언니 숨차게 만들라고.
<laughs> 야, 얼굴 빨개지지 않았니? 이제 우리 운동했으니까 또 밥을 먹어야지. 먹고 싶은데?
뭐 먹고 싶은 게 나한테 선택권 있는 게 아니라 다이어트 한 사람을 맞춰서 먹어야 돼서.
이제 먹으러 가도록 할게요.
아, 배고파!
어?
푸드코트 이런 게 있네. <laughs>
와, 대박이다.
야, 우리 운동 열심히 했으니까 먹어도 되잖아. 이 정도면 뭐 먹어도 되는 거 아니야?
그럼 적당히 먹어야지.
아, 왜? 아니야. 오늘 우리 진짜 운동 빡세게 해서 먹어도 돼. 근데 선택해.
우와.
뭐 둘 중에 아무거나 먹어도 돼. 나도 둘 다 좋아해. 나도 커리랑 다 좋아.
자, 한번 주문을 해볼까요?
배고파. 그러니까 메뉴를 먼저 보자. 오늘 유정이 먹고 싶은 거 마음껏, 마음껏 시켜.
언니, 이거 어때요?
유정이 난리 났다. 지금 입 터졌다. 진짜 맛있겠다. 대박. 완전 생맥이야.
미친 거 아니야? 언니 원래 하체하고서 그 생맥 생각난 거 알아요, 몰라요?
그래? 아직까지 못 느껴봤는데?
아, 오늘 운동 덜 했다.
<laughs> 아, 그래? 일단 먹어. 운동했으니까.
맥주부터 생각난다고.
짠.
아, 오늘 뒤졌다. <laughs> 와, 진짜 돼지들의 파티지만 맛있겠다.
아니야?
빨리 먹어봐.
고기 한 입 먹고 스테이크 한 입 먹고 나서 한번 먹어.
그래서 고기를 보면, 오, 야, 여기 김 나는 거 봐.
짠. 너무 볼게요.
와, <laughs> 미쳤다, 미쳤다.
지린다 지린다. 자.
진짜 맛있겠다. 합격?
꾸덕꾸덕.
아,
나는 식사 시간이 너무 소중해.
음.
나는 그래서 절대 쫓겨서 밥 먹지 않아.
여유롭게 먹는구나.
눈으로도 먹고 코로도 먹고 <laughs> 입으로도 먹고. 그리고 이게 만나는 사람이 진짜 중요한 게 난 진짜 강박이 너무 심했었는데 언니랑 밥 먹고 막 이게 너무 행복한 거야 이제.
그치, 그치, 그치.
그냥 걱정이 없는 거지.
진짜.
그러니까 그게 죄책감이 들면 폭식이라고 하고 그냥 죄책감 없으면 과식이라고 하잖아.
음, 음, 음.
근데 늘 죄책감이 들었거든. 근데 요즘에는 그냥 이렇게 먹었으면 운동은 당연히 하는 거고.
그 운동하고 빼고 이러면 되지 뭐. 뭐 얼마나 큰 부귀영화 누리겠다고 막. 그치? 스트레스 받으면서 그래. 리조또 다 먹었고, 빠네 하나도 없고, 스테이크 다 먹었고, 피자 다 먹었고, 다 배에 들어갔고.
<laughs> 없어졌고 아무것도 없고 여기 있고. 살찌기 전에 하나를 해.
<laughs> 먹으라고. 고맙다.
하나를 해.
그래. 세 개나 먹어야 되는 거지.
언니 이걸 맥주랑 먹는 거야? 언니
다 똑같은 물이야. 가방에서 자꾸 뭐가 나와.
지방 확대. 아니 언니 바디 프로필 지금 준비한다니까.
아, 진짜 운동인이랑 다니면 약간 이런 느낌이구나.
마음에 그냥 좀 안식처인 거지. 왜냐면 언니 오늘 조금 약간 죄책감 들 수도 있을 것 같아.
음.
나는 죄책감 1도 없는데 언니는 조금 들 것 같아.
그니까 뱃살. 난 그럴 수 있지. 근데 뱃살에 좋은 것들.
아. 으.